네, 대본. 이제 필통, 지갑 다니면서 맛있는 것도 사 먹고 해야 되니까 면도기, 러브들 브라보. 안녕하세요, 뉴이스트 백호입니다. 만나서 반갑습니다. 뭐 요즘에는 이제 뭐 앨범 준비하고 최근에 뮤지컬을 하기로 해가지고 이제 뮤지컬도 같이 준비를 하고 그러면서 지내고 있습니다. 뭐 차를 타고 찍는 씬도 있고, 그리고 스튜디오보다는 이제 로케이션 나가서 이제 야외에서 찍는 게 많다고 들었습니다. 차에서 화보를 찍는 게 처음이기도 하니까 약간 설렙니다. 제가 오늘 뭘 갖고 다니는지 가방에 제가 소개를 하려고 합니다. 네, 가방이 우선 조금 커요. 큰 가방을 좋아하는 이유는 그냥 짐이 많아요. 오늘은 조금 짐이 좀 간소화되긴 했는데 원래는 이제 운동용품도 들어가야 되고 필요한 것들이 많이 들어가야 돼서 있는 게 대본이 있어요. 대본. 이게 다 대본입니다. 사실 이거 하나만 있으면 되는 것 같거든요. 근데 저도 아직 시작한 지가 얼마 안 돼서 뭐가 필요한지 몰라서 혹시나 하는 마음에 처음 받았던 것부터 가장 최근 대본까지 들고 다니고 있고요. 그리고 이제 필통, 이제 필기할 거, 그리고 이제 물티슈, 손소독 티슈거든요. 요즘에 손소독하면 좋으니까. 그리고 치약 칫솔. 아, 지갑 있어요. 지갑. 지갑 다니면서 맛있는 것도 사 먹고 해야 되니까 꼭 챙기고 다니고요. 아, 치실 있네요. 이에 뭐 끼면 안 되니까. 면도기. 수염이 조금 많이 자라는 편이라 가지고 전기 면도기 챙기고 다닙니다. 운동 갈 때는 운동할 때 입으면 편한 옷들도 챙기고 손목 보호대, 뭐 스트랩 이런 것도 많이 챙기는데 오늘은 운동을 하고 와가지고 거기 사물함에 좀 보관을 해놓고 왔어요. 앨범이 나오기 이제 직전이니까 뭐 멤버들이랑 다 같이 맞추는 안무 연습? 그게 아마 요즘 가장 중요한 일 중에 하나고, 제가 뮤지컬을 하기로 해가지고 뮤지컬은 또 너무 처음 하는 거기도 하고 뭔가 지금까지 제가 활동했던 거랑은 좀 다른 요소들도 많이 필요한 것들이라 가지고 요즘에 그렇게 열심히 살아보고 있습니다. 보충제들 타먹는 쉐이커랑 조그만한 통들에 들어있는 보충제도 챙기고, 뭐 미는 운동을 할 때는 이제 보호대를 챙기고요. 좀 당기는 위주의 운동을 하는 날은 더 무거운 거를 더 편하게 들 수 있는 보조용품을 들고 다닙니다. 뭐 가방을 큰 거를 들고 다니는 이유는 물건을 뭐 가득가득 이제 넣어서 많이 갖고 다니기 위함은 아니고요. 여유로운 거 있잖아요. 가방을 이렇게 하나 메고 가고 있는데 뭐 하나를 더 넣어야 된다 할 때 아무런 고민 없이 다시 넣을 수 있는 그런 여유가 있는 걸 좋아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뭔가 필요한 것보단 조금 더 넉넉하게 가지고 다니는 것 같습니다. 아무런 도구 없이 할 수 있는 거는 팔굽혀펴기가 가장 좋은 것 같아요. 뭐 윗몸 일으키기. 가장 간단하면서도 제대로 하려면은 약간 까다로운 그런 동작들이고, 뭐 좁게 하면은 팔에 자극이 좀 더 많이 가고요. 네, 오, 진짜 트레이너 같네요. 뭐 요즘에는 수상 스포츠 하는 게 또 재밌더라고요. 그래서 뭐 시간 될 때마다 가서 조금씩 조금씩 배우면서 하고 있습니다. 스쿠버도 한번 해보고 있고요. 그리고 프리다이빙 해보고 있어요. 다르진 않은 것 같아요. 어찌됐든 제가 생각해낸 거를 제가 부르는 거고 멤버들이 부르는 거고 딱히 다른 것 같진 않아요. 최근에는 그냥 저희가 안무 연습하면서 생긴 일들밖에 없는데 이제 같이 있으면 그냥 서로 한마디 한마디가 약간 소소하게 웃기고 그냥 약간 서로한테 웃음을 줄 수 있고 약간 그런 그룹인 것 같거든요. 그래서 같이 있으면 계속 웃을 수 있어요. 모르겠어요. 왜냐면 제가 이제 제 영상을 보고 이제 그런 거는 모니터를 하기 위함이 가장 커요. 그래서 뭔가 이제 러브들이 보는 저와 제가 저를 찾아보는 기준이 조금 다른 것 같아요. 저는 어디 실수한 데 없나, 아, 어디서 뭔가 좀 더 이렇게 하면 더 좋지 않았을까, 이런 걸 찾으려고 보는 거기 때문에 제 차는 자랑할 거는 없어요. <laughs> 왜냐면 너무 오래된 차기도 하고 그냥 잘 가고 잘 섭니다. 네, 핸들 틀면은 그래도 그 방향으로 잘 가고요. 뭐 요게 자랑이라면 자랑이죠. 그렇게 시간이 오래된 차인데도 말을 잘 듣습니다. 차를 이제 팬 여러분들한테 보여주고 싶었던 이유는 그 차 고치는데 한 1년 걸렸거든요. 1년 걸렸고 지금도 뭐 요즘 차들처럼 계속 아예 고장이 안 나거나 그러진 않으니까 자주 왔다 갔다 하고 그러면서 저랑 되게 오랜 시간을 같이 하고 있는 차거든요. 그래서 보여드리고 싶었습니다. 네, 저도 자주 가죠. 집이니까. 이제 애월 하면은 바다가 정말 많이 떠오르잖아요. 근데 제주도는 이제 바다 말고 이제 산을 찾아도 정말 좋은 곳이 많거든요. 산에 올라가면 또 바다가 다 보여요. 어렸을 때 새별오름이라는 데 많이 갔어요. 아, 러브, 네. 러브, 네. 러브들, 브라보. 지금 가장 물어보고 싶은 거는 이제 보실 때쯤에는 저희 앨범을 다 들으셨을 테니까 어떤가요? 네, 저희가 열심히 만든 앨범이니까 어떻게 들으셨을지 그게 가장 궁금합니다. 네, 이렇게 아레나 5월호와 함께 하고 있는데 5월에는 제가 뮤지컬을 하기로 했습니다. 태양의 노래라는 뮤지컬이니까요. 네, 시간 되시면 놀러 오셔가지고 재밌는 시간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